고요한 북쪽 대지 홋카이도의 하늘이 거대한 화염에 뒤덮였습니다. 일본 철강 산업의 심장이자 자부심이었던 일본제철 홋카이도 공장에서 발생한 대폭발은 단순히 한 기업의 사고를 넘어 전 세계 경제 생태계를 뒤흔드는 초거대 재앙의 서막이 되었습니다. 굉음과 함께 솟구친 불길은 일본 경제를 지탱하던 거대한 기둥 하나가 맥없이 무너져 내리는 소리였으며, 이는 곧 조 단위의 적자와 파산이라는 단어가 현실의 공포로 다가오는 순간이었습니다. 우리는 흔히 거대 기업의 몰락을 먼 나라의 이야기로 치부하곤 합니다. 하지만 글로벌 공급망이라는 촘촘한 그물망 속에서 일본 제철과 같은 기간 산업의 붕괴는 도미노의 첫 번째 조각이 쓰러지는 것과 같습니다. 철강은 산업의 쌀입니다. 자동차, 조선, 건설, 그리고 우리 일상의 가전제품에 이르기까지 철이 닿지 않는 곳은 없습니다. 그 공급의 핵심 축이 끊어졌을 때 발생하는 충격파는 즉각적으로 원자재 가격의 폭등을 불러오고, 이는 전 세계적인 인플레이션 압력을 가중시키는 트리거가 됩니다. 지금 일본 열도는 패닉에 빠져 있습니다. 엔화 가치는 요동치고 있으며 일본의 국가 신용도를 나타내는 CDS 프리미엄은 유례없는 수직 상승을 기록 중입니다. 시장은 이미 일본 제철의 파산을 기정사실화하며 자금을 회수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사실은 이 폭발 사고가 단순한 물리적 파괴에 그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것은 일본이 지난 수십 년간 쌓아온 기술적 신뢰와 산업적 위상이 한순간에 증발했음을 의미합니다. 거대 자본을 움직이는 큰 손들은 이미 시그널을 읽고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엔화를 버리고 달러와 금으로 자산을 옮기며 포트폴리오를 재편할 때 과연 우리 대한민국 경제는 어떤 폭풍우를 맞이하게 될까요? 우리는 1997년 IMF 외환위기를 기억합니다. 위기는 언제나 우리가 가장 안심하고 있을 때 가장 견고해 보이던 곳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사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일본 경제의 펀더멘털을 상징하던 일본 제철의 붕괴는 인접한 한국 경제의 모세혈관까지 경직되게 만드는 강력한 마비 증상을 초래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연기자욱한 홋카이도의 폐허 속에서 숫자에 가려진 잔혹한 경제적 진실을 추적해보려 합니다. 당신이 안전하다고 믿었던 모든 자산의 가치가 신기루처럼 사라지기 전 우리가 마주해야 할 실체는 무엇일까요? 이 거대한 폭발이 던지는 질문은 명확합니다. 시스템이 무너지는 순간 당신은 생존할 준비가 되었습니까? 조 단위의 적자가 불러올 연쇄 부도의 파고 속에서 개인의 삶을 지켜낼 지도는 어디에 있는지 그 첫 페이지를 넘겨봅니다. 폭발의 연기가 채 가시기도 전에 시장은 냉혹한 숫자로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도쿄 증시에서 일본 제철의 주가는 하한가로 직행했고, 이는 일본 니케이 지수 전체를 끌어내리는 블랙홀이 되었습니다. 단순히 공장 하나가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홋카이도 공장은 고부가가치 특수강 생산의 핵심 기지였으며 이곳의 가동 중단은 도요타와 혼다를 비롯한 일본 자동차 산업 전체의 라인을 멈춰 세우는 초유의 셧다운 사태로 번지고 있습니다. 조 단위의 손실은 이미 확정적이며 시장에서는 일본 제철의 부채 상환 능력을 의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시중은행들은 앞다투어 대출 회수를 검토하기 시작했고, 이는 기업의 유동성을 순식간에 메마르게 하는 신용경색의 징후로 나타납니다. 위기는 언제나 가장 강한 고리가 끊어질 때 그 파괴력이 극대화됩니다. 일본 경제의 상징과도 같던 기업이 파산 위기에 몰리자 일본 국채에 대한 불신이 확산되며 엔화 환율은 걷잡을 수 없이 치솟고 있습니다. 엔저 현상이 일본 수출에 도움이 된다는 과거의 공식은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원자재를 전량 수입해야 하는 일본 입장에서 산업 기반이 무너진 상태에서의 엔화 가치 하락은 곧 수입 물가 폭등과 내수 경제의 자멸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징후는 한국 시장에도 즉각적인 경고등을 켰습니다. 일본에서 중간재를 수입해 완제품을 만드는 우리 기업들에게 공급망 단절이라는 직격탄이 날아든 것입니다. 외환 시장에서는 원엔 환율의 변동성이 극도로 커지며 수출입 기업들의 계산기를 복잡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움직이는 돈의 흐름입니다. 글로벌 투자은행들은 일본 제철의 위기가 일본 금융권 전체의 건전성 악화로 이어질 것으로 보고 아시아 시장 전반에 걸친 자산 매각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1997년 우리가 경험한 외환위기 역시 태국의 바트화 폭락이라는 작은 균열에서 시작해 아시아 전체를 삼켰던 것처럼 이번 일본발 충격은 한국의 외환 보유고와 국가 신용도에 심각한 하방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시장 곳곳에서 들려오는 비명은 단순한 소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거대한 자본의 이동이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국고채 금리가 요동치고 CDS 프리미엄이 고개를 드는 지금, 우리는 일상의 안온함 뒤에 숨겨진 거대한 경제적 균열을 응시해야만 합니다. 일본의 심장부가 불타오르는 동안 우리 경제의 모세혈관 역시 서서히 얼어붙고 있다는 사실을 체감해야 할 시점입니다. 경제 충격이 실물 경제에서 금융 시스템으로 전이되는 과정은 마치 거대한 댐에 균열이 생기는 것과 같습니다. 일본 제철의 조단위 적자는 단순히 회계장부상의 숫자에 그치지 않고 해당 기업에 자금을 공급했던 메가뱅크들의 건전성을 즉각적으로 훼손시킵니다. 금융기관들이 부실 채권을 정리하기 위해 대출 회수에 나서면 시장의 유동성은 순식간에 증발하며 이는 신용경색이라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특히 일본 철강 산업과 긴밀하게 얽혀있는 수천 개의 협력사들은 자금줄이 막히는 순간 연쇄 도산의 위기에 직면합니다. 이것이 바로 경제학에서 말하는 공급망의 시스템 리스크입니다. 한 지점의 폭발이 네트워크 전체를 마비시키는 이 작동 원리는 대한민국 경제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한국의 조선과 자동차는 일본의 특수강 부품에 상당 부분 의존하고 있으며 일본발 공급 중단은 우리 제조 공정의 병목 현상을 유발합니다. 생산이 지연되면 기업의 수익성은 악화되고 이는 다시 국내 금융권의 대출 심사 강화와 금리 상승 압박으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메커니즘은 과거 2008년 리만 브라더스 사태 당시 우리가 목격했던 자본의 역류 현상과 흡사합니다. 기초자산이 흔들리면 투자자들은 가장 먼저 위험자산으로 분류되는 신흥국 시장에서 돈을 빼내어 안전자산인 달러로 도피합니다. 이 과정에서 원화 가치는 급락하고 수입 물가는 상승하며 한국은행은 물가를 잡기 위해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 외통수에 몰립니다. 고금리는 다시 가계부채라는 시한폭탄의 도화선에 불을 붙입니다.
부유층들이 지표의 미세한 변화를 읽고 자산을 달러나 금으로 분산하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시스템적 연쇄 반응을 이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실물 경제의 폭발음이 금융시장의 침묵으로 이어질 때 가장 먼저 증발하는 것은 시스템 내부에 갇혀있는 원화자산의 가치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0.7이라는 낮은 저음의 경고음이 들리던 한국 경제에 일본발 충격이라는 고푸자의 비명이 더해지는 순간 우리가 믿어왔던 경제적 상식은 무너져 내리기 시작합니다. 엔진이 멈춘 것은 일본 제철뿐만이 아닙니다. 그 여파로 인해 우리 경제를 돌리던 유동성의 순환 역시 급격히 경직되고 있습니다. 일본 제철의 위기가 시사하는 바를 명확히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역사 속에서 자산 가치와 나라 시스템이 무너졌던 글로벌 사례들을 복기해 봐야 합니다. 먼저 떠오르는 곳은 1990년대 버블 경제 붕괴 이후 잃어버린 30년을 겪고 있는 일본 그 자체입니다. 하지만 이번 사태는 그때보다 훨씬 더 파괴적입니다. 과거의 일본은 세계 최대의 채권국으로서 엔화의 안전자산 지위를 누리며 완만한 하강 곡선을 그렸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국가 부채 비율이 GDP 대비 260%를 넘은 상태에서 핵심 기간 산업의 붕괴는 일본 정부의 재정적 통제력을 상실하게 만듭니다. 이는 마치 2010년 기리샤가 겪었던 국가부도 위기와 궤를 같이 합니다. 기리샤 역시 고령화와 방만한 재정 운영 속에서 기초산업의 경쟁력을 잃었을 때 시장은 순식간에 국채를 매도하며 시스템을 마비시켰습니다. 더욱 섬찟한 사례는 최근 터키, 튀르키예에서 벌어지고 있는 만성적인 인플레이션과 통화 가치의 붕괴입니다. 터키는 산업 경쟁력이 약화된 상태에서 정치적 논리로 저금리를 유지하다 환율이 폭등했고 시민들의 구매력은 하룻밤 사이에 반토막이 났습니다. 아르헨티나는 한때 월드적인 부국이었지만 산업 기반의 부실과 외채 위기를 반복하며 화폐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휴지 조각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일본 제철의 조단위 적자가 일본 정부의 구제 밀름으로 이어지고 그 과정에서 엔화를 무한정 찍어내게 된다면 일본은 아시아의 아르헨티나가 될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가 자국 통화에 대한 신뢰를 잃고 국민들이 생필품을 사기 위해 수레에 돈을 싣고 다녀야 했던 비극은 결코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글로벌 투자은행들은 이미 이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아시아 시장의 리스크 등급을 재조정하고 있습니다. 일본이라는 거대한 경제블록의 균열이 생길 때 그 충격은 인접한 한국으로 전이됩니다. 한국은 대외 의존도가 높고 가계부채 비중이 세계 최고 수준인 유리몸의 경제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본이 재정위기로 엔화 가치를 희석시킬 때 원화 역시 그 동조화 현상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부유층들이 해외 사례를 공부하며 자산을 해외 우량 주식이나 안전통화로 이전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역사적으로 산업의 심장이 멈추고 부채로 연명하기 시작한 나라의 화폐를 끝까지 들고 있다가 승리한 개인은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일본의 화염 속에서 전 세계가 겪었던 경제적 파산의 역사를 목도하고 있습니다. 일본 제철의 대폭발과 그로 인한 파산 위기는 한국 경제의 가장 취약한 고리인 제조업 공급망과 수출 지형을 근본적으로 뒤흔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철강을 수입하여 자동차, 선박, 가전제품을 만드는 가공무역 국가입니다. 특히 정밀기계와 자동차 엔진 부품에 들어가는 고성능 특수강의 상당 부분을 일본 제철에 의존해왔습니다.
홋카이도 공장의 가동 중단은 단순히 원자재 가격이 오르는 문제를 넘어 국내 주요 공장들의 라인이 멈춰서는 공급 쇼크를 의미합니다. 물건을 만들지 못하면 수출 실적은 곤두박질치고 이는 곧 경상수지 악화와 원화가치 하락으로 직결됩니다. 시장은 이미 한국 경제의 장기 성장 잠재력에 대해 노골적인 의구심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국내 금융시장의 반응입니다. 일본 금융권에 묶여있던 한국 기업들의 자금줄이 경직되면서 시중은행의 대출금리는 가파르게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일본의 위기를 감지한 글로벌 자금들이 아시아 시장 전체를 위험자산으로 간주해 회수하기 시작하자 한국의 채권 시장은 즉각적인 금리 발작을 일으켰습니다. 국고채 금리가 상승하면 가계와 기업의 이자 부담은 폭증합니다. 이미 GDP 대비 세계 최고 수준인 한국의 가계부채는 이제 작은 충격에도 스스로 무너질 수 있는 내생적 붕괴의 임계점에 도달했습니다. 지방의 빈이분양 사태와 상업용 빌딩의 수익성 악화는 인구 절벽이라는 구조적 결함에 일본발 경제 충격이라는 외부 변수가 결합해 거대한 폭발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거시경제 지표들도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입니다. 원엔달러 환율의 변동성이 날이 갈수록 커지고 있으며 한국의 부도 위험을